먼저 순서에 따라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앞에 계신 우리 자유통일당원 여러분, 자유마을 회원 여러분, 그리고 자유마을 애국성도 여러분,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애국국민 여러분 모두 일어나셔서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일도 국기대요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시간 관계상 4절의 뜻을 일제히 모아서 테너 강영민 선생의 선창에 따라서 크게 부르겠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을 위해 순국순교하신 분들을 생각하면서 잠시 묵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도 육.
바로 모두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광고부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원도 원주에서 오신 올해 77세 주한호 할아버지께서는 할머니가 애타게 찾고 계십니다. 요 무대 앞 왼쪽에 주한호 했어요. 유시대 성을 정정합니다. 유한호 77세 원주에서 오신 할아버지, 할머니가 지금 눈물을 흘리기 직전까지 왔어요. 이렇게 다 모자를 쓰고 있으니까 할아버지가 헷갈릴까 봐. 그 사람을 봐도 우리 부인 같고 이쪽으로 봐도 우리 부인 같고.
왜야? 나 몰랐어.
지금도 못 찾고 계신 것 같은데 무대 이 앞쪽에 할머니가 지금 와서 대기 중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속이 미싱거리네.
꼭 상봉을 하셔서 손을 잡고 내려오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갈라잡사. 나 속이 미싱거리가. 자, 주시네. 요 애국동지.
자, 오늘도 이제 여러분들의 의지를 가지고 반드시 빨갱이들이 저질러 놓은 부정선거의 진실을 밝히는데 이제 각 종교에서 다 뛰어나오리라 생각합니다. 자, 먼저 불교계를 대표해서 명등스님 신학전스님, 호국불성가의 회장이신 성불스님의 연설을
아, 안녕하세요. 아유, 오늘 뭐 타고 왔대요?
저는 어제 애들 집에 온다고 와가지고
받아듣도록 하겠습니다.
그 장로님 차 끌고 오셨구나.
예, 한 이틀 있다 갈 겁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나는 성함은 기억을 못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반드시 이번 부정선거 밝혀내고 선관위 해체시킵시다! 구호 삼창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정선거 밝혀내고 선관위를 해체하라! 선관위를 해체하라! 선관위를 해체하라!
장하고, 응? 장하고.
대한민국 광역기 핑계를 드렸습니다.
화장실 갔겠다.
고맙습니다.
어? 화장실 갔겠다.
스트레스 많이 쌓이죠? 일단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독재자인 줄 알고 고등학교 때 20대 3년 동안 병에 죽을 떨어졌고, 우리 익산의 남성고등학교라고 10개 반에서 1개 반이 다 퇴학당하고 저는 다행히 살아났어요.
바람 보니 시원하네.
지나고 보니까 진짜 독재자는 천천지원서 민족 반역자 동족 300만을 학살한 김일성이더라고요. 이 광화문 광장에 김일성 만세 외치라고 놈이 누굽니까? 박원순, 개벽도 차례 폭발을 막아는 조국 대통령 제2의 6.25를 막아는 전두환 대통령 박근혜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만세!
미 합중국 만세! 선관위 빨갛게 물든 이 빨갱이 집단 선관위 개혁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엄청선생과 성고선생님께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엄청 왔는가 봐. 어? 엄청 선이 엄청이 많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제는 질질이 끌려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아까 했는. 근데 터진다. 선글라스 낀다. 음. 선글라스 낀다.
행하고 난 뒤에 후회할 일도 없어요. 대한민국이 이제 우파 정당은 자유통일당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파의 중심에 서서 우파의 인물을 길러내고 우리가 대통령 후보를 만들어내서 우리 스스로가 대한민국 정치를 확실히 바꾸는 그 길잡이가 되도록 합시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자, 이번에는 천주교를 대표해서 천주교의 대표의 이계성 대표님을.
We only have 640,000 votes.
이런 선관위 이 개자식들 어떻게 해야 돼요?
64만 표, 64만 표.
And what are we to do with 640,000?
좋아요. 이들이 조작한 그대로
전에 77만 표인데 그래.
And as they
64만 표 말이 안 되지.
64만이라고 하자.
manipulated is actually
100만 표 안 넘어.
64만이 절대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640,000, but this is still not a minute number.
64만은 다음 주 토요일 날 반드시 이 자리에 총집결하기로
And this 640,000, and next Saturday, you must gather all in this spot.
광화문의 총사령관이 명령합니다.
As the general commander of Gwanghwamun Square, I command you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은 4.19와 5.16에 바로 폭풍 천하에 도착을 했습니다.
to all the respected citizens and to overseas Koreans, and now in South Korea, that we are in the calm before the storm by the previous revolution of South Korea.
이제는 대한민국을 어느 적은 부분 한두 군데를 고쳐서 사용할 수 없을 만큼 무너졌습니다.
And repairing just a minute detailed software, we cannot continue on with this.
자, 분야별로 생각해보면 첫째는 언론입니다.
Nation, and thinking about it within separate fields, number one is the media.
언론이 무너졌어요? 바로 서 있어요?
Did the media collapse or not?
100%
They have 100%
어찌하여 언론이 대한민국을 먼저 보도하지 않고
And how come this as a media that they don't report about South Korea?
작년 7월 27일 날 보니까 평양의 퍼레이드를 풀로 중계를 했어요.
And last July we see they broadcasted Pyongyang's parade
공중파를 비롯하여
from the beginning to the end, and even for the general broadcast and also the local broadcast as well.
조중동을 비롯해서 종편을 비롯하여 모든 언론은 친북 언론으로 바뀌었어요.
That all the broadcasts have turned into pro-North Korea.
완전히 이 언론들을 쳐내야 되는 것입니다.
And we must eradicate all of these media.
교육을 보십시오.
And look at our education system.
전교조가 완전히 교육을 장악했습니다.
The KTU has dominated all of the sphere.
그래서 결국은 이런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So thus we see this kind of event.
지금도 전교조들은 이승만을 가르치는 것보다가 김일성을 가르칩니다.
And still now on day, regarding teaching Syngman Rhee, they teach about Kim Il-sung more.
이 전교조 이 개새끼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The President Lee, and what are we to do with these bastards?
싹 쳐내야 되는 것입니다.
We must eradicate all of them.
사회 현상 보십시오.
And look at our societal conditions and the phenomenon.
이번에 총선하는 거 보십시오.
Look at the general election.
정치계들 보십시오.
Look at the politics.
아니, 정치가들이 저게 인간들입니까?
That these politicians, are they considered human?
대한민국의 헌법대로 정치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They must do politics as the Korean Constitution.
이 정치가들 쓰레기들을 다 쳐내야 되는
아이고,
And we must eradicate all of these bastards, these politicians.
것입니다.
Do you agree to this?
동의하십니까?
원산이 나눠봐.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나눠봐.
You say long live Korea.
만세. 문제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이거, 자자.
But the problem is,
완전히 무너뜨려 놨어요.
regarding the people of Korea, they have totally collapsed.
이제는 비정상이 정상인 것처럼 받아들일 수
입 안 돼?
And now something that's normal, that is considered normal.
있도록 그 따위로 만들었어요.
That is what the phenomenon is.
누가 이렇게 만들었냐?
And who has created this atrocity?
첫 번째 주범은 김대중입니다.
The number one, the main
두 번째는 바로 노무현입니다.
perpetrator of this is
세 번째는 바로 문재인입니다.
Kim Dae-jung, Roh Moo-hyun, and Moon Jae-in.
그리고 지금 현재 바로 이것을 실행하려고 하는 놈이 이재명입니다.
And who is doing this right now?
이재명.
In this time, it is Lee Jae-myung.
이 네 명은 헌법의 이름으로 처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And in the name of the Constitution, we must eradicate these four figures.
이러한 처단은 우리가 그동안 했던 운동만 가지고 안 됩니다.
And such eradication, it is not only possible through our movements.
이것은 혁명으로 맞장굴 수밖에 없습니다.
Regarding this problem, we must go about this as a revolution.
전 국민들이여, 4.19 혁명처럼 일어나라!
So all citizens, we must rise like the revolution of April
5.16 혁명처럼 일어나야 됩니다.
and the revolution of May.
박정희 대통령이 없었으면 1960년대 초에 이미 벌써 대한민국은 북한으로 넘어갔습니다.
Without President Park Chung-hee, at the beginning of the 1960s, we would have been turned into North Korea.
자, 박정희 대통령이 5.16 군사혁명을 일으켜서
When he created his our revolution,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세웠고,
and Syngman Rhee raised our nation.
박정희 오늘까지 대한민국이 존재합니다.
토마토다, 토마토. 딸기가.
Founded nation, and we are still continuing because of President Park.
동의하십니까?
Do you agree?
걷다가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Say love and Korea.
그러면 박정희 대통령의 이 5.16 군사혁명,
그거 누가
That this our revolution of Park Chung-hee.
이 혁명 공약을 직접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세요.
전화 모르지? 알아요. 전화해봐요.
Of BCC, let us look at this pledge.
이것이 오늘까지 대한민국을 유지시켰습니다.
And that is how we can maintain this
못 봐요.
그러나 이번 총선에서 완전히 무너지게 됐습니다.
country till now on. But now we are fully collapsed.
이승만과 박정희 효과가 완전히 무너지게 됐어요.
걷다 화장실 가셨나 봐.
Looking by the results of the general election.
갔다가 그래.
자, 박정희 대통령의 5.16 군사혁명을, 혁명 공약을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Let's look at this pledge together.
혁명 공약. 첫째, 반공을 국시의 제1로 삼고 지금까지 형식적이고 구호에만 그친 반공체제를 재정비 강화한다. 둘째, 유엔 헌장을 준수하고 국제협약을 충실히 이행할 것이며 미국을 위시한 자유방과 유대를 더욱더 공고히 한다. 셋째, 이 나라 사회의 모든 부패와 구악을 일수하고 퇴폐한 국민도의와 민족 정기를 다시 바로잡기 위하여 참신한 기풍을 진작한다. 넷째, 절망과 기아 손상에서 허덕이는 민생고를 시급히 해결하고 국가 자주경제 재건에 총력을 경주한다.
시원해진다. 시원해지네. 내가 한번 보고 올게. 할배 어디 있는 거. 어? 할배 어디 있는 거 내가 한번 보고 올게.
다섯째, 민족적 수건인 국토 통일을 위하여 공산주의와 대결할 수 있는 실력의 대안에 전력을 집중한다. 여섯째, 이와 같은 우리의 과업이 성취되면 참신하고 양심적인 정치인들 언제든지 정권을 이양하고 우리들 본연의 임무에 복귀할 준비를 갖춘다.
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So to all the respected citizens,
박정희 대통령의 5.16 군사혁명,
this wrong revolution of Park Chung-hee,
이것 때문에 오늘까지 대한민국이 존재했고 세계 경제 10위권에 왔습니다.
and because of this, we can still have our nation. That we rank one of the top 10 countries of the world.
그러나 오늘날 대한민국의 좌파 사람들은 이승만과 박정희를 알기를 범죄인처럼 만들어놨어요.
But the leftists in South Korea right now, they think of Syngman Rhee and Park Chung-hee as a perpetrator of
누가 이렇게 만들어놨냐? 문재인 이 개자식.
crime, and who causes it is this.
그러므로 이놈을 빨리 쳐내야 되는 것입니다.
Pastor Moon Jae-in, we must eradicate them.
혜택은 혼자 다 받으면서
And he uses all the benefits of this nation.
이승만과 박정희를 범죄인으로 만든다면 대한민국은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And if you make Syngman Rhee and Park Chung-hee a perpetrator of crime, then there's no hope in this nation.
그리하여 박정희 대통령이 5.16 군사혁명으로 맞장떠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웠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지금 광화문에서 이 집회까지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So that is why Park Chung-hee, because he went forth with the wrong revolution, because he reestablished his nation. And that's why we can have